어, 음, 다대포 노을 사진 마치고 어, 집에 가는 길에 잠시 수변공원을 라이브 방송하고 음, 마치겠습니다. 저번에 그 수변공원 야, 야경 올린 게 그래도 인기가 좋아서 수변공원 다녀야겠습니다. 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어, 오늘은 좀 물이 많이 차서 물이 많이 차서 어, 바닥은 못 내려가겠습니다. 어, 바닥은 못 내려가고 노을, 노을만 어, 잠시 구경하겠습니다. 요즘에 이런 날씨가 솔직히 다대포에서 상당히 보기 힘든데 요 근래에 한 몇 주 사이에 이렇게 좋은 광경을 보여주네요. 아마 코로나 사태로 이제 공기가 좀 맑아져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노을빛이 상당히 아름답게 드리웠습니다. 수변공원의 저녁노을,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불타는 하늘이 이제 뒤집힌 하늘이 이제 마감되고, 예. 응? 응, 채팅. 수변공원의 저녁 야경입니다. 잠시 어, 여기만 촬영하고, 오늘은 좀 물이 많이 들어가서 저 안쪽으로는 들어가질 못하겠네요. 어, 다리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수변공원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어, 수변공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저번 주에 이어서 아름다운 또 수변 구경 공원 야경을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요, 요 근래 다대포가 이렇게 아름다운 노을을 보여줄 수 있었나? 좀 힘들었, 힘든데 이 정도 나오기가. 집에 갈라 하다가 오늘은 나 구름이 껴서 이제 안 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구름이 걷히면서 야경은 정말 좋게 나오네.
정말 한정용.
솔직히 이제 수변공원으로 이제 구독자분들도 좀 늘기도 시작하고 조회수도 늘고 또 글자도 많이, 채팅 댓글도 많이 나오니까 또 저번 주까지, 저번 주까지 어, 이렇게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여기서는 이제 카메라 팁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온 김에 예, 초점이 잡힐라나? 여기서는 요쯤 되면은 이제 카메라를 들고 찍으면 안 됩니다. 딱 고정시켜 놓고, 오우씨, 그러니까 초가 한 이 초. 카메라, 카메라 세팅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 말씀드리겠습니다. 온 김에 와,
그러니까 내 말을 올려 해줘야지.
한 이 초, 이 초입니다. 이 초 정도. 아, 초점이 안 잡히네. 카메라와, 카메라와 함께하는 어, 수변공원의 저녁노을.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 지금 배터리 장난. 장시간 차, 촬영이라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말 아름답네. 어. 솔직한 말이지만은 카메라보다 스마트폰이 지금 화질이 더 잘 나오는 것 같네. 볼까요? 어떻게 나오나? 초점이 안, 아, 나오긴 나오네. 초점이 좀 안 잡히니. 카메라와 함께하는 수변공원의 저녁노을.
초점이 잘 안 잡히긴 안 잡힙니다. 음, 야경 예술입니다. 예술. 야, 스마트폰으로 보는 야경도 거의 예술입니다. 어, 예술입니다. 예술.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음, 솔직히 이 정도, 이 정도 저녁 노을을 보려면은 일 년에 얼마 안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의 저녁 노을을 보려면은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카메라를 딱 거치고, 거치 상, 거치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딱 대고, 대주고, 삼각대는 솔직히 여기서는 좀 불편합니다. 여기서는 삼각대 없이 촬영, 삼각, 삼각대로 촬영합니다. 어, 초점이 잘, 잘 안 잡히네. 이렇게 수로의 반영 보이시지? 수로의 반영. 너무 어두우면 솔직히 카메라가 잘 안 나옵니다. 이야, 너무 아름답네. 부산, 음, 도심 생태공원, 다대포 생태공원의 야경. 그래서 잠깐, 잠깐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이 시간쯤이면은, 어, 아이에스오 오십에 놓고, 아이에스오 오십에 놓고, 오십에 놓고, 어, 초점, 아니다, 아니다. 조리개가 십일 놓고, 십일 놓고, 장노출, 그러니까 장노출로 찍습니다. 장노출. 카메라 세팅 방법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립니다. 지금 많이 흔들려서 지금 사진은 안 나올 것 같네.
야, 너무 장르 했나? 음. 오늘 상핀이 와, 왔다 왔다 갔다 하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촬영. 이거 뭐 솔직히 스마트폰하고 카메라하고는 솔직히 사진작가 입장에서는 어, 차이를 못 느끼겠네. 근데 잘 찍으면은 차이를 못 느끼지, 이렇게 못 찍으면 차이, 상당한 차이 많이 납니다. 오늘 수변공원의 반영까지. 이제 아직까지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돼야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데, 아, 천 명하고 또 뭐 또 가입하고 또 한 달에 칠천구백 원인가? 어. 아,
그렇게 앉아 있으니까 일단
아, 배터리 잔량이 얼마 안 남은 관계로 막 여기까지만 방송드리겠습니다. 어, 즐거운 휴일 되시고, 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 이거 놓으면 여기 보러 갈 것 같다고.